반갑습니다. 제 생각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분양의 정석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장대장 부동산그룹의 장한식 이사입니다. 예, 오늘은 서울이 한 발짝 거리에 있습니다. 예, 그런 현장으로 갑니다. 어디냐? 예, 여러분들 상암 디엠씨 아시죠? 상암 디엠씨 아파트 가격 삼십이 평 기준으로 다 십억 넘어가죠. 예, 비싸요. 더군다나 수색역이라든가 이쪽에는 지금 삼십이 평 기준으로 다 대부분이 십이억, 십삼억, 십사억 이렇게 돼 있죠. 그냥 아파트 시세가 그 정도 된다. 아, 제가 볼 때는 제가 돈이 많이 없기 때문에 비싼 걸로 보여요. 예. 그런데 오늘 여기 들어가는 고양시 덕은지구 에이 육 블럭에 들어가는 디엠씨 리버시티 자이, 그러니까 자이가 들어간다. 그리고 한강변이기 때문에 예, 한강을 좋아하시는 분 가시면 좋습니다. 예, 오늘 그래서 또 한번 공정하고 객관적인 분석을 통해서 이 덕은지구의 디엠씨 리버시티 자이가 좋은지 나쁜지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우선 이 입지를 보면은 상암 그 수색, 예, 이쪽에 가까이 있기 때문에 서울에 이제 가까웠고, 그 상암이나 이 수색 쪽에 있는 아파트 삼십이 평 기준으로 해서 예, 가격이 십삼억, 십사억 정도 하죠. 그러니까 비쌉니다. 근데 여기는 분양가가 예, 삼십이 평 기준으로 아, 최고 비싼 게 육억 칠천 정도. 그러니까 반값. 그래서 제가 어떤 사람한테 추천을 해 드리려고 하냐면은 이 수색이나 상암 디엠씨, 그 다음에 마포구나 또 한강 건너서 목동, 좀 넓게는 뭐 여의도까지, 예, 요 정도 이쪽 지역에 살아기, 살고 싶은데 자금이 조금 부족해 갖고 못 가고 그러시는 분들, 예, 요거 반값 수준이잖아요. 그죠? 예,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반값 수준으로 서울 가까이에 살다가 한 삼 년쯤 되면은 입주합니다. 그래서 입주하고 나서 한 삼, 사 년 정도 살다 보니 한 사억 정도 가격이 올라서 한 십억 정도 된다. 이 삼십이 평 기준으로. 아, 그러면은 또 이게 가격이 오르니까 좋잖아요. 어, 내 집 마련도 하고 가격도 오르고, 이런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는데, 추천 안 해드리는 분도 있어요. 어떤 사람한테 추천 안 하냐? 청약 가점이 육십 점 이상이고 현금 동원, 동원 능력이 십억 이상 되시는 분들은 여기 쳐다도 좀 보지 마세요. 네? 왜? 육십 점 넘고 현금 동원력이 십억 이상 되는 분들은 강남이나 이 흑석동이나 나중에 한남뉴타운이나 이런 데로 가야 돼요. 왜? 아, 돈 있는데 왜 경기도로 가냐 이거야. 가지 마세요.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알았다는 애. 예. 우선 이 디엠씨 리버시티 자이 입지를 보면은 여기가 이 수색역, 예, 상암역 이쪽 있는 동네죠. 그래서 상암 디엠씨. 상암 디엠씨 그러면 미디어 시티죠. 예, 미디어가 왕입니다. 근데 요 옆에 여기에 덕은지구가 들어갑니다. 여기 지금 덕은지구 조금 확대해 봤는데 이번에 들어가는 게 덕은지구 중에 요 자리예요. 예, 전부 다 이 조금 진한 색깔로 돼 있죠. 이게 다 자이가 들어가는 거야. 예, 자이 상품 보면은 요 색깔이죠. 예, 요 색깔. 그래서 바로 옆에 이제 이렇게 한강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한강이죠. 예. 그래서 길 건너 가면은 마곡지구도 있죠. 예. 그래서 마곡지구에 직장을 다니시는 분이라면 또 한번 노려볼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교통은 지금 현재는 여기가 지하철도 없고 시내버스도 없고 조금 불편해요. 마을버스 돌아다니고 있지만 좀 불편하다. 그리고 자가용을 이용을 하면은 뭐 강변북로 자유로 또 한강 넘어와서 올림픽대로 이용하면은 뭐 어디든지 쉽게 갈 수는 있죠. 자가용은 왕이니까. 앞으로 여기 이제 덕은지구 안에 이제 버스 노선도 더 만들 수 있고 또 이 주변에 이제 원종 홍대선도 돼 있지만은 시기적으로는 상당히 좀 기다려야 된다. 입주하고 한 오, 육 년 이상 기다려야 돼요. 그러니까 나는 거기서 계속 살아야 되겠다는 사람은 가시면 돼. 가다, 살다 보면 나중에 좀 좋아져. 예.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이쪽에 이제 저기 뭐냐, 지티엑스도 어, 또 지나가니까 좋죠. 또 잘 아시겠지만 여기 그 상암 디엠씨 있는 쪽이라든가 월드컵 경기장 이런 있는 쪽에는 뭐 이마트, 홈플러스 등도 있고 또 이쪽으로 바로 건너가서 예, 그 마곡지구 어, 그쪽에 편의시설을 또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네, 도보 가능한 초등학교, 중학교 학군이 있는데 지금은 학교가 없다. 결국은 새로 지어야 된다. 지면 좀 불편할 수도 있겠죠. 예, 그렇지만 가격이 오르는 거를 감안을 한다 그러면 갈 수도 있다. 예, 주변 시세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주변 시세는 최근에 다 어, 분양하는 것들이죠. 예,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지금 들어가는 게 어떤 거냐면은 에, 요 자리에 요 자리, 요 자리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자, 리버시티 자이가 지금 삼십삼 평형 구조로 가장 비싼 게 육억 칠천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이천만 원 꼴인데 주변에 보면은 이천만 원 꼴 되는 게 있는데 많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요. 근데 예, 디엠씨 리버포레자이, 예, 어디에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요. 이거 예, 리버포레자이 예, 되게 비싸게 분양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떨어지신 분 <laughs> 청약 났는데 떨어졌어. 그러면 여기, 여기 와 이제. 예, 그러면 <laughs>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이제 디엠씨 리버파크 자이 요, 여기, 여기 이쪽으로 가면 상암 디엠씨 그래도 이제 좀 가까운 쪽이죠. 예, 거기도 어, 이천육백 정도. 근데 지금 요거는 이천만 원대 초반이니까 떨어지신 분은 한번 노려볼 만해요. 예. 우선은 이제 이 디엠씨 리버, 리버시티 자이 요거 장점이 뭐냐면은 지금은 교통이 좀 불편하지만 앞으로 어, 시내버스 노선도 생기고 또 지하철도 생기고, 그러니까 적어도 에, 대중교통을 이용을 하려고 그러면은 입주한 때로부터 이제 아마 사람이 이제 입주를 하니까 아, 버스 노선이 좀 증가가 될 거고, 입주해서 한 삼, 사 년 살다 보면은 에, 지하철도 옆에 생긴다. 물론 뭐 한강공원, 뭐 이 월드컵 공원, 예, 좋습니다. 예, 좋아요. 공원이 가까이 있으니까 예, 낮에 열심히 일하고 저녁에 퇴근해서 어, 운동도 할 수 있고, 또 초등학교, 중학교 어, 자녀 있는 분들은 또 여기 들어와도 돼요. 근데 고등학교 있는 분들은 조금 애들이 학교 다니는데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중학교는 여기서 보내고 고등학교는 강남으로 보내버리는 거예요. 목동으로 보내든지 아니면은 저기 중랑구, 예? 예, 그쪽으로 학군 좋은 쪽으로 막 보내는 거예요. 예, 좋습니다. 근데 이제 예, 지난번에 분양했던 것보다는 그래도 이 평당가는 조금 저렴하다. 얼마 정도? 한 육백만 원 정도, 평당 육백만 원 정도가 저렴하니까 예, 지난번에 떨어지신 분들 이쪽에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근데 단점이 있어요. 그래도, 그래도 기존에 입주한 아파트 단지보다는 분양가가 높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신도시 건설을 하면서 맨 처음에 들어가는 아파트 단지는 좀 저렴한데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분양가가 조금씩 예, 높아지죠. 그리고 정, 어, 전매 제한이 등기 날 때까지, 그러니까 소유권 이전 등기 할 때까지 전매 제한 없습니다. 그러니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단기간 안에 시세 차익 목적으로 뻥튀기 한번 해보려고 하는 사람은 접근하지 마라, 이 얘기죠. 그 다음에 덕은지구 자체가 이 신도시 규모가 조금 작아요. 예, 좀 작다 보니까 예, 전반적으로 이 아파트 세대수도 상당히 좀 적어요, 다른 집보다. 그리고 잘 아시겠지만 이 아파트 단지 바로 앞에가 큰 도로예요. 예, 큰 도로인데 큰 도로 건너편이 한강 쪽으로 예, 주거 업무 지역이에요. 예를 들어서 거기에 만약에 십오 층짜리 상가가 들어간다. 그러면 아파트에서 한강을 봐야 되는데 십오 층 건물에 가려서 한강이 안 볼 수도 있죠. 그럼 어떻게 돼요? 십오 층 넘는 거를 해야 되는데 이 아파트 단지는 최고층이 몇 층이냐면 이십오 층이에요. 그러니까 적어도 십오 층 이상이 로얄층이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십 층이 됐다. 그러면 한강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한강 걸어가면 되죠. 아니면 옥상 올라가. 예. 근데 아파트 단지는 대부분 옥상 문 잠궈놓으니까 못 가니까 그냥 한강 걸어갈 수밖에 없다. 예, 입지상 서울에 가깝지만 교통이 좀 불편한 게 단점이고요. 요 난지도 쪽에 보면은 물 재생센터가 있는데 예, 관리가 소홀해지면은 뭐 악취도 날 수도 있다. 또 한 가지가 이제 이게 한강에 보면은 강변북로가 가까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강변북로 이십사 시간 차가 쉥쉥쉥쉥 엄청 많이 다님. 예, 아침에는 차 소리 별로 안 나. 왜?
차가 밀려서 다 서 있음. 근데 이제 잘 뚫리면 이제 막 소음이 많이 난다. 그런 건 고려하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여기도 이제 예치금이 있는데요. 여기가 어디냐면은 어, 고양시죠. 그러니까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이백오십만 원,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는 사백만 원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서울 육백만 원 있어야 되고, 예. 그 밖에 다른 지역도 삼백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가장 중요한 거 청약 일정이네요. 이십오일 날, 이십오일이면 다음 주네. 그죠? 지난번에 떨어진 사람 이번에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지난번 떨어졌다고 그래갖고 덕은지구 에이씨 욕하고 그냥 포기하지 말고 다시 도전. 그래서 이십오일 날 특별공급부터 들어갑니다. 여기는 기관 추천도 있고 신혼부부, 다자녀, 그 다음에 노부모 부양까지, 예, 특별공급은 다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기관 추천, 예, 국가유공자 이런 분들, 자개인 분들, 예, 이번에 한번 밀고 늘어가는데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는 추첨자가 칠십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점수가 좀 낮더라도 들이미는 겁니다. 예, 팔십오 초과가 얼마 되냐고 백십팔 세대 들어갑니다. 예. 자, 일반 일 순위가 이십육 일 해당 지역에서 들어가고 일 순위 예, 기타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이십칠 일 수요일 날 들어갑니다. 이 순위가 이십팔 일인데 제가 볼 때는 지난번에 떨어진 사람들이 또 들어가기 때문에 경쟁률이 지난번보다 좀 셀 것 같기도 하고요. 아마 이 순위도 어쩌다 한두 명 나올 수는 있기 때문에 점수가 낮거나 이런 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특별공급은 이 분양사무소에서도 어, 직접 받고 있고 또 전체적으로 한국감정원 청약홈에서 청약을 받습니다. 사전에 예, 공인인증서로 로그인 해가지고 자기 정보를 모두 입력을 해야 어, 쉽게 들어가, 이 청약을 넣을 수 있어요. 예, 당일날 뭐 십칠 시쯤 돼가지고 청약 한번 넣으러 가보겠다고 열어갖고 자기 정보 넣다 보면은 십칠 시 삼십 분 됩니다. 그럼 청약 못 넣고 화면이 닫힌다. 그러니까 청약 못 넣는 거예요. 예. 자, 여기 지금 공급 규모를 보면 총 육백이십 세대 들어가요. 지하 이 층, 지상 이십사 층, 총 일곱 개 동이 들어가는데 그 중에 이번에 분양하는 게 오백삼십, 그리고 주력이 예, 육십, 구십구 제곱미터 백십팔 세대를 뺀 나머지 팔십사 제곱미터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팔십사가 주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가격을 보면은 팔십사가 육억 초반에서부터 칠억 가까이 돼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수색이나 상암 뉴타운이나 가재울 뉴타운 여기에 삼십이 평, 삼십삼 평 입주한 지 한 삼 년 정도 된 아파트 십삼억, 십사억 하는데 그거에 반값이다. 그리고 난 좀 넓은 거 원한다. 구십구 제곱미터 그래봐야 칠억대다. 쉽게 얘기해서 어, 서울이 가깝고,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한 사억 정도는 오를 수 있는 아파트 단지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예, 그때 그거 갖고 <laughs> 안 올랐다고 뭐라고 하면 안 돼. 이 사억도 실질적으로 예, 입주해서 한 삼 년 살다 보면 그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한 오, 육 년 뒷 얘기예요. 예, 어쩌면 그보다 더 많이 오를 수도 있다. 예.
일반 공급 보면은 여기는 투기 과열지구도 아닌데 청약 과열지구입니다. 청약 과열지구. 그리고 청약 일 순위가 만 십구 세 이상 세대주입니다. 일 순위는 세대주. 예. 근데 해당 지역 고양시에 일 년 이상 거주한 자한테 우선 공급이 들어가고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 예치금 있어야 됩니다. 예, 청약 이 순위, 예, 제가 아까 설명했지만은 될 수도 있어요. 한번 밀어보시기 바랍니다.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가 가점이 칠십오고 추첨이 이십오니까 예, 고양시 일 년 이상 거주하신 분 중에 점수가 조금 낮더라도 추첨이 이십오 퍼센트 있으니까 한번 밀고 들어가고, 구십구 제곱미터 있잖아요. 백십팔 세대 들어가는 거 추첨이 칠십 퍼센트니까 예, 추첨 중에 이제 무주택자잖아요. 그러니까 무주택 이신 분 중에 예, 한번 도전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 할 때까지 전매 제한이 있고, 당첨됐다가 취소하면은 십 년 동안 재당첨 금지 구역이니까 예, 장난삼아 넣는 경우는 하지 말기 바랍니다. 예, 뭔 얘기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특별공급 들어갑니다. 여기가 아, 다자녀 어, 들어가죠. 어, 고양시하고 경기도 거주자한테 오십 퍼센트 들어갑니다. 경기도 거주하시는 다자녀 특별공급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서울시 다자녀도 해당되고 인천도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서울, 경기, 인천 다자녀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특별공급은 사실 그 세대 공급수가 별로 많지 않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어, 경쟁률이 좀 셉니다. 예. 신혼부부는 예, 언제나 똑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노부모 부양가족도 어, 똑같네요. 고양시 일 년 이상 거주자한테 우선 공급이 들어갑니다. 예, 좋습니다. 예, 이 특별공급 신혼부부들 소득기준 항상 따지니까요. 예, 잘 모르시다는 분들은 공고 내용을 한번 예, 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덕은지구에 들어가는 이 디엠씨 리버시티 자이 조감도입니다. 예, 요 앞에 큰 도로가 있고 맞은편에 이제 업무용 빌딩들이 들어가고 이 아래쪽이 한강이에요. 한강. 그러니까 여기 아파트 단지 십오 층 밑으로 해가지고 해갖고 한강이 보일 거라고 착각하시면 안 되는 거고, 적어도 십오 층 이상에서 이십사 층까지를 해야 예, 한강이 보인다. 한강이 보이면 프리미엄이 생기죠. 그러면은 밑에 층보다 더 많이 더 받을 수 있다. 예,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단점도 있죠. 일단은 분양가가 예, 기존에 들어간 것보다는 좀 높다. 등기 시까지 전매 제한 걸린다. 그리고 여기는 한 삼, 사 년 살아, 살면 돈이 되는 지역이다. 예, 우선 저기 뭐야 대중교통도 불편하니까 예, 아파트 당첨되면 기분 좋으니까 식구별로 차를 한 대씩 더 사면 되겠다. 그러면은 뭐 교통 영향 안 받을 거 아니에요, 그죠? <laughs> 안 그래요? 예.
차 사요. 괜찮습니다. 예, 요즘 뭐 기름값도 뭐 천이백사십 원대까지 많이 내려갔더라고요. 예, 좋습니다. 여기가 총 지금 일반 분양 오백삼십 세대가 들어갑니다. 자체 단지가 육백이십 세대인데 이 정도면 중형급 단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수색이나 이 또 마곡이나 목동 쪽이나 마포구 쪽 이런 쪽에 살고는 싶은데 경제적으로 여유가 조금 안 돼서 들어가기 좀 거북하시다 하신 분들, 여기 서울 가까이 있으니까 예, 칠억 정도대에서 어, 내 집 마련도 하시고 또 나중에 입지에서 삼, 삼, 년 살다 보니까 가격도 오르는 예, 그런 입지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요. 또 한 가지, 예, 가점 육십 점 이상이고 현금 동원 능력 십억 이상 되시는 분들은 여기 얼씬거리지 말고 나중에 서울의 예, 강남권이나 용산이나 이런 쪽으로 들이밀어보는 거예요. 예, 예, 뭐 청약 단지 뭐 소개하면은 예, 그냥 막 들어가는 거 아닌 거 아시죠? 예. 그리고 이 청약이든 예, 아니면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처분을 해야 되거나 아니면 어디 뭐를 사야 되는데 예, 고민 상당히 많이 되실 거예요. 예, 부동산 미래 저, 예, 규제도 많고 그래서 어, 이 좀 불확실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 고민 상담도 받으시면 좋은데, 여기 나가는 이메일 주소 있죠? 이거 이 주소로 어, 미주알 고주알 이렇게 써서 보내시고, 그러면 저희들이 선별해서 읽어보다가 아, 이분은 진짜 절박하고 어, 해드릴 만한 사안이다 하면은 예, 해드립니다. 근데 내용이 좀 복잡하고 조사하는데 시간도 걸리고 그러면은 소정의 예, 상담 비용도 발생할 수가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길 바라고요. 네, 지금까지 장대장 부동산그룹의 장한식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